진정성, 그것을 여러분께 알리고 또 후대에 이어가기 위해서 지금 전력 투구를 하고 계신 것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. 좀 오늘은 아버지의 생신이기도 하니까 좀 마음껏 아버지를 좀 칭찬해드리고 싶습니다. 아버지에 대한 여러 가지 평가가 엇갈리고 있지만 요즘 인터넷상이나 여러 곳에서 다 접하실 수 있지요. 아버지를 장기 집권했다고 하는 그런 내용이 항상 대두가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 장개석 총통이나 이광요 수상이나 마하티르라는 총리, 이런 분들이 다 경제 발전 과정에서 어느 일정한 궤도에 올려놓기 위해서 그분들도 모두 장기 집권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대만과 싱가포르, 거기는 아예 일당 체제, 당이 하나입니다. 북한 노동당과 같이. 대만은 잘 아시겠지만 1949년에 계엄령 선포해서 1988년 무려 39년이라는 장기적인 계엄령 선포를 해서 대만은 지금 선진국 대열에 많은 나라를 도와주고 있습니다. 유엔에서도. 그 다음에 서구 학자들에 의해서 이제 20세기 초반에 국가 건설 귀재라고 칭송받고 있는 터키의 아타튀르크라는 그런 대통령도 야당을 허용하지 않은 상태로 타계할 때까지 그분이 사선 대통령을 지내셨고, 오늘날 터키와